오늘 드디어 뮤직코리아가 십 화를 맞이하셨습니다.
어, 일 화를 한 게 엊그제 같은데 어, 이렇게 돼지코를 하면서 십 화를 맞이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
굉장히 자본주의의 돼지 같으세요.
음, 그래요? 자본주의 돼지면은 좀 자본이 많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뭔가 계속 말하다가 오잉 오잉 막 이런 <laughs> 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얘기하다가 오잉 뭐, 아, 감사합니다 오잉 알겠습니다.
<laughs> 어, 이제 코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music unboxing 첫 번째 코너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레이션 on.
이번 앨범은 좀 더 파격적으로 느껴질 만한 곡으로 선택했다. 신나는 음악을 위주로 해온 아티스트라고 생각했겠지만 이들은 느린 템포에서도 좋은 느낌의 노래들도 가지고 있고 소울 음악이라는 큰 틀 안에서 모든 것을 아우르는 가수이다. 전반부와 후반부가 극명하게 나뉘는 극적인 구성의 songwriting에서 틀에 매이지 않는 요새 알앤비의 첨단을 느낄 수 있다. 첨단과 전통을 이런 식으로 조화시켜낸 것은 한국에서 보통 얘기하는 알앤비는 물론 당대 어느 곳의 알앤비와도 비교해봐도 견줄 대상을 찾기 쉽지 않다.
어, 네. 지금 여러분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겠지만 알앤비입니다. 알앤비라고 막 계속 이번
아니 근데 좀 자화자찬이 좀 심하신 것 같은데 <laughs> 이 앨범 앨범 소개글이.
이분이 <laughs> 네.
아니 그러니까 어, 한국에서 보통 얘기하는 알앤비는 물론 당대 어느 곳의 아, 알앤비와 비교를 해봐도 견줄 대상을 찾지 쉽, 찾기 쉽지가 않다.
음.
어, 이거 앨범 소개글에 저는 이렇게 못 쓸 것 같아요. 밴드일 수도 있고.
브라운 아이드 소울. 브라운 아이드 소울이면은 알앤비 최고입니다. 한국에서.
제가 그거 듣고 컸거든요.
저도요. 제, 제 꿈이 뭔지 압니까?
어, 뭔데요?
나얼 투.
저는 나얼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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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잉 오잉.
<laughs>
아.
어, 생각났나요?
울랄라 세션.
아! 울랄라 세션?
어떻습니까? 울랄라 세션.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 이름부터 울랄라예요. 막 울랄라 울랄라 신납니다.
울랄라 울랄라
울랄라라고 여러분 기분이 나쁠 때 그냥 소리내어 울랄라라고 외치면은 신이 나집니다.
울랄라
울랄라 세션. 여러분들도 한번 맞춰 보시겠어요?
틴틴파이브.
틴틴파이브는 지금 활동 안 합니다.
갑자기 또 슈가맨 프로젝트 이런 걸로.
네. 아, 글로 또 넘어가네 또.
네, 저기 아니, 슈가맨 프로젝트가 수많은 옛날 가수들을 복귀를 시키고 있어요.
음, 음 맞아요.
양준일 씨부터 필두로 해가지고.
저희도 이제 후, 훗날 슈가맨에 나오기 위해서 열심히 해야겠죠?
아니죠, 잊혀져야죠.
<laughs> 아, 그러니까 열심히 잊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노래 제목 뭔지 한번 추측해 볼까요?
노래 제목이요?
이 노래 제목.
The Edge of the Korea.
아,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뚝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아니면 뭐 띠릭.
띠릭.
어.
울랄라 분들. 어, 셀럽파이브.
셀러 파이브. 셀러 파이브.
셀럽파이브는 근데 알앤비를 첨단을 느낄 수 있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 약간 저번에 저희 그 어, 그 다비 이모가 그 매겼던 것처럼 이걸 일부러 이렇게 더 썼을 수도 있죠.
김, 김다비 씨. 네. 네네.
첨단 알앤비 아닌데 첨단이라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어요, 진짜로.
네.
좀 그러니까 개그 컨셉일 수 있습니다. 이게 충분히 과하게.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개그 컨셉일 수도 있고 자아자찬이 조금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를 꼭 짚고 넘어가야 돼가지고, 아니면 굉장한 장인일 수도 있다.
음.
자, 이제 뭐 이 정도 했으면은 제 생각에 이 정도 던졌으면 하나 나올, 나올 법합니다.
울랄라 세션?
아니 일단 다 전, 던져놨어요. 유브이 다 던져놨으니까
근데 다 개그맨 같은데? <laughs>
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저희는 아니 이건 신보가 아니잖아요.
이 신보가 아니잖아.
어떻게 된 일입니까 이게? 십화 특집이라고 이게 옛날에 재작년에 나온 어, 술탄 오브 더 디스코의 미끄럼틀입니다.
아, 우리를 음.
저희가 이렇게 소개글을 썼다고요? 앨범 소개글에 저는 이렇게 못 쓸 것 같아요.
누가 쓴 거야? 무슨 어?
곰탱이가 썼겠지.
이 뭔데?
아 진짜.
네.
아 정말 화끈합니다 지금.
네, <laughs> 진짜.
<laughs> 마음속이 화끈하고 있어요. 엄청 까고 막 개그맨 아니냐고 막 놀리고.
어. 아니 개그맨인 건 맞았어요.
다 개그맨 같은데?
<laughs> 술탄 오브 더 디스코는 개그 개그 밴드죠.
아 너무하네 진짜.
네.
아 정말. 아 미치겠네.
아, 이렇게 이렇게 맥이네.
아,
<laughs> 크게 먹었습니다. 아,
아 좀 화끈하고 저 정말 아 엽기 밴드 술탄 오브 더 디스코의 미끄럼틀이라는 노래였고요.
음, 네.
아유 이 정말 끔찍하네요.
아니 앨범 소개글 아니, 누가 썼냐고 진짜. 뚜.
뚜. <laughs>
<laughs> 아니 뚜비 어울리네. 뚜. 야, 뚜. 야, 퓨처, 퓨처 <laughs> 첨단 알앤비는 뭐야 도대체. 짜증난다. 아,
저희도 사실 저희 소개글 잘 안 보거든요.
저도 안 보는데 이럴 줄 몰랐어요. 완전 완전 몰랐어요.
저희 뭐 좀 아이고 좀, 좀 민망하고 굉장히 후덜 후덜후덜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네, 죄송합니다. 다음, 다음.
자화자찬이 심하다라고. 좀 자화자찬이 좀 심하신 것 같은데 <laughs> 짜증나네요 진짜. <laughs> 아 진짜.
음, 아무튼 에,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술탄 오브 더 디스코, 댄스 플로어를 지배하는 디스코의 제왕. 어, 싱글 앨범 미끄럼틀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일일 날 발매가 됐고요. 술탄은 육십, 칠십 년대 펑크 소울 황금시대에 활동했던 거장들의 유산을 물려받아 독자적인 감각을 가미한 음악을 만들고 연주하고 있다. 특히 리더이자 작곡자인 나잠수의 탁월한 리듬 감각, 이거 뭐가 리듬 감각이 탁월한지는 절대 모르겠는데 알겠습니다.
네. 어, 잘 알겠습니다.
이 노래 할 수 있나요?
네. <laughs> 돼지 소리를 내버린다 나도 모르게. 아무튼 어, 아 이거 뭘 소개합니까? 예, 여러분.
네, 저희 뭐 술탄 오브 더 디스코의 나잠수 김간지입니다.
네, 네 디스코예요. 김간지. 여기는 뮤직 코리아입니다. 자, 뚝 듣고 오시겠습니다.
Casper Radio.